할렐루야. 잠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도 어, 주님의 자녀로 불러주셔서 거룩한 길을 갈 수 있도록 저희들 어, 손잡아 주시옵시고 예배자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예배처소로 인도하여 주는 생각할 때 감사합나이다. 저희들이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또 새롭게 새롭게 되어서 하나님을 진심으로 찬양하고 진리와 또, 또 시, 신령한 마음으로 예배드릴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는교회 또 위에서 기도하는 성도들과 교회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또 사역하는 모든 곳과 또 아버지 하나님의 선교지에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모든 교회 공동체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성도들이 축복받는 가정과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시간도 말씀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들, 또 지혜로 주님이 주신 지혜로 세상을 이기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 후서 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절 지극히 시작. 지극히 큰 영광, 아, 이거 같이 봐야 되겠네요. 아, 베드로 후서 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지극히 시작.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가운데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빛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이니라. 아멘. 십칠 절. 예, 오늘은 이제 어, 새벽별이 예, 마음에 떠오를 때까지 이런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잠깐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 많은 사람들이 예, 기독교를 이제 예수 믿는 우리 신앙을 이제 다른 어, 불교라든지 아니면 다른 이제 그 무속신앙이라든지 이런 것들과 비슷하게 이제 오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 요번에 로또 번호를 좀 알려주십시오 라든지 요번에 이사 이, 이, 저, 저 어느 쪽으로 이사를 하면 좋겠습니까? 뭐 요번에는 이제 누구랑 결혼해야 궁합이 잘 맞겠습니까? 하나님 제발 알려주세요. <laughs> 뭐 이런 그 이제 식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렇게 구하는 경향이 종종 있습니다. 우리, 우리 자신에 대해서 또 미래에 대해서도 이제 하나님이 알려주시기를 바라죠. 예수님 도대체 몇, 몇 월 며칠 날 오실 거예요? 예수님 오신다면 예. 재림, 재시, 재림 날짜는 언제고 지구의 종말 날짜는 언제예요? 이렇게 이제 묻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성경은 그것은 이제 그 정확한 것은 하나님, 하나님의 뜻에 달려 있는 것이지, 그것을 우리가 이제, 어, 이제 사사건건 질문을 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응답해 주시기를 기대하면은 하나님이 바로 응답을 안 해주실 때가 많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 근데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 않고 내 욕심대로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는 우리 인간의 본성 때문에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가, 하나님의 사랑이 또 얼마나 위대한 것인가를 안다면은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의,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릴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아, 종말이 오면은 이제 두려운 거예요. 아, 이제 심판이 오고. 그렇지만 이 악한 세상에서 빨리 구원을 받길 원하고 이 핍박과 환난이 빨리 끝나길 바라는 사람들을 빨리 빨리 주님이 오셔서 종말이 다가오고 믿는 사람들을 구원해 주기를 또 바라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아는 것이 더 중요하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하나님은 우리 지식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으로부터 더 잘 알기를 원하신다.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구 절에 보니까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가운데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예, 바로 하늘로부터 들려오는 소리, 예수님의 메시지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메시지가 가슴속에 떠오를 때까지 주의해서 보라. 성경을 주의해서 보라는 것입니다. 예, 그런데 베드로는 직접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어디에서? 변화산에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이제 변화산에 올라가서 얼굴이 빛난 광채가 되는 고 이제 예수님께서 빛난 광채를 입고 이제 거기서 모세와 선지자 사무엘과 또 어, 이야기하는 것을 또 이제 모세와 선지자와 또 이야기하는 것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아, 모세와 엘리야, 모세와 엘리야, 엘리야가 한편에 있고 하나는 모세가 한편에 있고, 그런데 어느 날, 어, 순간 보니까 모세도 간대었고 엘리야도 간대었고 오직 예수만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늘에서 들려오는 소리가 있었죠. 에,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저희의 말을 들으라. 예수님의 말을 듣는 것이 바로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계시의 핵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그것을 베드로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아, 예수님의 메시지 뜻이 무엇인가, 또 예수님이 나에게 내 마음속엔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가, 이것을 에, 그 구하는 것이 또 계시 신앙, 계시 신앙으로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될 또 하나의 중요한 것이 아닌가 또 말씀을 드립니다. 예, 우리는 하나님과 약속, 약속을 받은 그런 존재예요. 예, 구약은 아브람, 아브람과 또 이제 하나님이 나타나서 이제 내가 너로 복의 근원이 되게, 되게 하고 내 민족으로 이제 창성케 되어서 내가 많은 그 이제 후손이 있을 것이고, 그래서 하늘의 별과 땅의 모래알처럼 후손들이 많아질 것이고, 내 후손들은 이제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할 것이다. 그런 예언까지 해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송아지 또 삼 년 된 암, 암염소, 또 암, 아, 또 염소, 또, 또 숫양, 또 이렇게 잡아가지고 또 집비둘기, 산비둘기 하나 잡아가지고 하나님과 계약을 맺는 사건이 있습니다. 이것이 아브라함과의 하나님과의 약속이에요. 내가 너를 축복할 것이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고 백세의 아들 하나를 얻습니다. 그래도 아브라함은 그 믿음을 가지고 이제 하나님이 확실하게 이루어 주실 걸 믿고 죽을 때까지 그 믿음을 유지하고 살았어요. 아직 뭐 몇 명 되지도 않아. 자녀, 자녀들이 뭐 많지도 않은데 네 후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알같이 많을 것이다. 그것을 믿었다는 것은 하나님이 불가능한 것을 일으켜 주신다는 그 믿음입니다. 불가능한 것을 할 수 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에 이른다고 하는 이 약속을 저와 여러분이 꼭 믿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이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과의 약속이 사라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우리 기독교는 믿음에 근거한 가르침이고 종교인 것입니다. 믿음에 근거한 것이, 믿음에 기반한 것으로 시작하는 것인데, 그 믿음은 예수님과 하나님, 예수님을 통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다라고 하는 믿음. 그리고 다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고 또 살아나셨고 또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있죠. 다시 오실 것이다. 성령을 주셨죠. 약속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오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아직 남아있어요. 그런데 이것을 사람들이 이제 이야기하는 겁니다. 언제 그럼 오시나. 예. 이제 종말론이 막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그 세상에 언제 종말이 올 것인가. 당시에 이제 예수 믿었던 사람들은 언제 그럼 이제 이스라엘이 왕국이 세워질 것이며 언제 종말이 이루어질 것인가, 언제 정말 하나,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인가, 새하늘과 새 땅이 오고 정말 세상이 바뀔 것인가, 그걸 궁금을, 궁금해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 사도는 그 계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지 말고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을 이 떠오를 때까지 우리가 주의하는 것이 좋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 자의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속에서 하나님이 속성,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랑이, 사랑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가, 이것을 잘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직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 나쁜 놈들은 빨리 심판하고 또 선한 사람은 빨리 축복을 받게 해주세요. 예, 그 중에서도 나는 빨리 예, 축복을 받게 해주세요. 나는 빨리 병을 치료하게 해주세요. 우리는 이렇게 종종 기도하는데 이 시간이 하나님에게, 그 하나님에게 있는 그 시간이 있는데 내 시간의 관점에서 나는 빨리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또 다른 사람은 이제 악한 사람은 빨리 심판을 받고 선한 사람들은 빨리빨리 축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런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의 시간은 조금 다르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의 그 관점에서 볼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 사도 바울은 이 그 그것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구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고린도 구 절에서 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예, 그렇습니다. 예, 하나님의 오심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이 예수님의 재림이라고 하는 것이 어떠한 것인가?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완성되는 것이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임하는 것이다. 하는 것을 생각할 때 우리는 부분적으로 잘 해석을 하는 겁니다. 부분적으로 해석을 해서 하나님의 뜻을 오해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닫는 역사가 있다면 우리가 매를 맞을 때 오히려 감사해야 돼요. 우리가 왜냐하면은 하나님 왜 이렇게 나만 이렇게 환난이 있고 때로는 고통이 있고 핍박이 있습니까? 또는 왜 나만 이렇게 이제 어, 어, 안 됩니까? 하는 일마다 잘 안 됩니까? 이것이 아니라 에, 하나님의 때가 있구나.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나를 하나님의 사랑 앞으로 인도하시는 과정이구나. 내가 아는 하나님, 하나님은 그동안 작은 부분에 갇혀 있었구나. 큰 하나님, 또 모든 것을 이제 다스리시고 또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발견하기까지 주님은 기다리시고 또 우리를 믿음으로 이끌어 주기를 이끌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셨다는 사실을 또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 십팔 절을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알 때 그 계시, 하나님의 계시를 받는 정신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계시를 받는 정신이 이제 어, 에, 무슨 이제 에, 어, 내일은 뭐 무슨 일이 일어나고 모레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뭐 어떤 사업이 잘 되고 뭐 그런 정신이 아니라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그것을 잘 표현하고 있는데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주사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이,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경, 그 경, 경우가 너무도 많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채찍질은 오히려 우리에게는 구원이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창세기에 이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잖아요. 선악과를 따먹으면은 하나님의 말씀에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 이렇게 했는데, 정말로 그 죽는 것은 고통스러운 것이죠. 그래서 영생이 들어가는 곳에 화염검 불, 불칼이 거기서 이제 그, 그 생명나무의 열매를 불칼이 이렇게 맞고 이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아담과 하와는 열심히 이제 일을 해야 먹고 사는 존재가 됐습니다. 땅을 파서 일을 해야 되고, 아담은, 여자는 수고로이 또 임신해서 잉태하고, 잉태할 때 고통이 있다고 해요. 이제 해산할 때 해산의 수고함으로 자녀를 낳고, 또 그 남편, 남편을 따르고, 또 이런 존재로서 여자를 만들, 만들었다. 또 뱀은 이제 저주를 받아서 땅에 기어 다니게 했다. 이렇게 했는데, 어, 오늘날까지 그런 것들은 뭐 평범한 일이잖아요. 사람들이 일을 하고, 남자들은 직장 생활하고, 또는 일을 하면서 살아가고, 여자들은 또 임신을 하고, 어떻게 보면 그것은 하나님이 이제 그와 같은 현상들은 고통일 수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또 하나의 인간으로서의 복이다. 이렇게 믿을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다시금 영생이 들어가는 길을 얻게 되었다. 성경은 또 이렇게 약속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하는데, 구원의 길로 향하는데 문이 열리는 은혜가 저희들이 심령으로부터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부분적으로 아, 하나님께서 나를 왜 이렇게 고생시키나, 이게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 알고 예수님을 더 믿음으로 가지고 살, 살도록 우리를 초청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꼭 믿고 우리가 믿음 생활을 잘 할 수 있는, 그리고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을 더 알아야 되겠다, 하나님을 더 잘 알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는 미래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합니다. 언제 종말이 올지, 또 언제 이런저런 일이 일어날지 잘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의적으로 생각할 때가 너무도 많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가슴에 품고 또 하나님을 더 잘 알기를 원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확실히 믿고 그, 그 믿음의 근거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승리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잘못된 길을 갔을 때 회개하고 돌이키는 마음 주시고, 또 이제 하나님을 더, 어, 섬기며 영광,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예, 어, 복음의 길을, 축복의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그래서 아직은 다 알지 못하지만 저희들의 심령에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빛이 샛별처럼 떠오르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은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